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2021년 11월 25일 축구 포메이션 형태로 재미삼아 종목을 정리해보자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날 미장은 우상향 형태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52주 최고점 대비 다우가 마이너스 1.7, 나스닥이 마이너스 1.3, S&P 500은 마이너스 0.1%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뉴욕 마감 기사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국채금리 뒷걸음에 나스닥 전진, 엔비디아 2.92% 올랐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재선임했죠. 그러면서 국채 수익률이 소폭 진정되면서 이날 전일 대비 1.636%까지 밀리며 투자 심리 회복에 도움이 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FOMC 11월 의사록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 조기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의사록에서 나온 얘기를 보면 여기 기사에 다양한 참석자들은 인플레이션이 위원회 목표와 일치하는 수준보다 높게 되면 조금 더 빨리 자산 매입 속도를 조정해서 테이퍼링 해야 된다, 인플레이션 관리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장기 국채 금리 하락이 나오면 나스닥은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죠. 근데 이날도 여지없이 장기 국채 금리 하락이 되니까 또 나스닥이 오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Reopening 관련 가치주들 저도 많이 들고 있었는데 갈수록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빅테크 위주의 기술주들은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그동안의 주가 흐름도 좋았죠. 근데 또 이렇게 장기 국채금리 하락이 나올 때마다 또 이 이슈를 타고서 올라주는, 실적이 좋아서도 오르고 장기 국채금리 하락이 나오니까 또 올라주고 하면서 계속해서 빅테크 위주로는 종목의 움직임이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 주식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cyclical 같은 그런 주식들이라면 reopening 관련 가치주도 그렇겠죠. 근데 빅테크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계속해서 키워나가야 되는 그런 주식이라고 생각이 돼요. 농사로 비유를 하자면 cyclical 주식들은 추수를 반드시 해야 되는, 안 하게 되면 작물이 상하고 망치게 되는 거죠, 농사를. 예를 들면 저희 장인어른도 고추 농사를 하시는데, 고추 농사 같은 경우에도 씨를 뿌리고 키우고 하는 동안 과정이 아무리 좋고 잘 열려도 또 추수를 할 때 빨리 추수를 해줘야지, 지금같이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 버리면 고추가 다 얼어서 망치게 되는데, 그런 상황이 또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늘 항상 타이밍을 잘 맞춰서 힘을 줄 때 팍 줘야 되는, 또 힘을 뺄 때는 빼줘야 되는 그런 게 되게 어렵다. 근데 반면에 빅테크 종목들은 묘목과 같은 거죠. 계속해서 나무와 같이 천년만년 키우게 되면 계속 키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 평가액이 3,750만 원이 넘어가고 있고요. 꾸준히 변함없이 매수하겠습니다. 금일 주문을 조금 달렸습니다. 주문 내역 보시면 디즈니 25만 원, 포드 10만 원, 애플 20만 원, 알파벳 20만 원, 메타 23만 원, 스퀘어 8만 원, 유니티 30만 원, AT&T 8만 원, 코카콜라 6만 원, 총 150만 원 매수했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룰을 준수하는 범위에서 조금 플러스 알파로 여유 자금을 조금 더 부어 넣었습니다. 저는 주로 아침에 매수를 거는데요. 이날 보니까 프리장에 오후 6시 이후에 열린 걸 보니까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인 누 바이러스 등장으로 인해서 프리장부터 아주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냥 다 시퍼렇게 세일을 외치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항공주, 여행주 같은 가치주들의 무너짐은 훨씬 심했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 같은 경우는 10% 가까이 빠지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가 막히게 며칠 전에 실행했던 제 포트폴리오 대수술에서 reopening 관련 주식들을 다 쳐냈거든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기다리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아웃하고 몇 개만 갖고 가자라고 마음을 먹었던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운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하락장에 두드려 맞는 걸 좀 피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운이 좋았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의 등장으로 코로나 종식은 또 지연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언젠가는 코로나도 끝나고 다시금 여행을 다니면서 이전과 같은 세상에 오길 기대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긴 하겠죠. 근데 도대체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계속해서 이렇게 바이러스들이 나오고 하면 생각보다 더 길어질 수도 있고요. 제 경우는 현재 지금은 이제 포트폴리오 조정한 이유는 경기 방어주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은 세 종목입니다. 코카콜라, 화이자, AT&T. 그래서 종목을 12개로 줄인 지금 아래와 같이 보시는 것처럼 포트폴리오를 축구 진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심심해서 만든 건데 생각보다 재미가 있어갖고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흔히 축구의 4-4-2 전략 많이 아시죠? 4-4-2 전략에도 중간 미드필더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또 좀 다르기도 하고 수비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4-4-2로 표현을 해봤는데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공격수는 유니티, 메타, 그리고 양쪽 윙은 애플과 알파벳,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는 엔비디아, 중앙 미드필더 AMD, 그리고 양쪽 윙백은 포드와 디즈니, 수비수는 화이자랑 코카콜라, 그리고 골키퍼는 AT&T, 그리고 후보 선수 스퀘어 정도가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딱 12종목이에요. 그리고 용병으로는 제가 제 계좌 말고 딴 데서 취급하고 있는 것들이라고 표현했고, 축구 포지션 형태로 만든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기 평균 평점은 수익률에 해당하고요. 공격력은 성장주 성격인 애들을 공격력이 높다라고 표현했고, 수비력은 가치주 성격이면서 배당을 주는 그런 아이들을 수비력으로 표현을 했고, 팀 내 영향력은 요 밑에 종목 밑에 숫자로 표시한 거는 투자 금액 비중입니다. 포트폴리오 내 종목이 수익률이 커지면서 비중이 늘어난 거 말고 실제 내가 투자를 얼마나 했는지의 투자 금액 비중으로 영향력을 더 봤습니다. 왜냐하면 원금이 아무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영향력은 투자 금액 비중으로 해서 한번 나타내 봤는데, 그렇게 되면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보면은 재미삼아 만든 건데 좀 제법 머릿속에 잘 남아요. 종목들이 다 머릿속에 이렇게 구조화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수는 먼저 유니티와 메타입니다. 메타. 제 미니스탁 포트는 전반적으로 메타버스를 지향하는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니티는 떠오르는 신예의 공격수라 볼 수 있고요. 메타는 이미 어느 정도 관록이 쌓인 전천후 스트라이커라고 봐야겠죠. 유니티의 경우는 팀 내 영향력, 이른바 뭐 투자금의 비중이 지금 좀 작은데요. 투자금을 그래서 좀 더 쏟아 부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3% 밖에 지금 안 되어 있죠. 양쪽 윙은 핸드폰 OS의 양대 산맥이라고도 볼 수 있는 애플과 구글이죠. 말이 필요 없는 빅테크 양대장, 공격과 방어 모두 확실하게 해주는 middleman이라 볼 수 있고, 공격형 미드필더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인데 뭐 양쪽 메타버스 공격수인 유니티와 메타를 전방위적으로 지원해주는 엔비디아라 볼 수 있고, 실제 산업에서도 이들 업체를 지원해주고 있죠. 뭐 하드웨어적으로, GPU적으로 보좌하고 있고 서로 상생하는 그런 구조라 볼 수 있겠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는 AMD이고요. 리사수 누님의 지휘 아래 급성장했죠. 그래서 뭐 메모리 반도체 영역에서 점점 넓혀가고 있고 탁월합니다. 뭐 공격과 수비 모두 탁월하고 제 포트 내에서도 가장 수익을 많이 내주는 그런 녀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양쪽 윙백은 포드와 디즈니인데요. 둘 다 가치주이면서 성장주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뭐 둘 다 근본이라 볼 수 있죠. 포드는 자동차, 디즈니는 컨텐츠로서의 미국의 근본인데, 최근에 포드는 전기차, 그리고 디즈니는 스트리밍, OTT 서비스로 변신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뭐 좀 가치주에서 성장주의 형태를 같이 띄고 있는 그런 형태인데, 그래서 뭐 측면 수비수라기보다 윙백으로 공격이 좀 더 강화된 형태로 표현을 했습니다. 중앙 수비수는 코카콜라와 화이자인데, 굳이 비유하자면 뭐 박지성 형님이 맨유 뛸 때의 비디치와 퍼디난드 느낌, 그런 느낌을 생각하고 만들었어요. 코카콜라는 뭐 다 아시는 정통적인 배당 왕 종목이죠. 세계 최고의 브랜드를 소유한 안정성에서는 뭐 최고 가는 그런 종목이고, 뭐 새롭게 급부상한 화이자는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뭐 계속해서 백신 개발 혹은 뭐 바이러스 관련된 이슈로 언제든지 주가 흐름을 좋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둘 다 4% 내외의 배당을 주면서 포트를 안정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키퍼는 AT&T입니다. 정말 뭐 말도 많고 배당컷 때문에 손절친 분들도 많은 그런 AT&T인데 그간의 정 때문에 수문장을 맡긴 측면도 있습니다. 향후 배당컷이 예정되어 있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8% 수준의 배당을 주는 녀석이고, 이후 워너미디어 좀 정리되고 나서 미디어 사업 정리되고 나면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골문을 맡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보 선수 중 한 명은 스퀘어인데 역시나 유망한 핀테크 기업이죠. 소상공인 생태계를 커나가게 만들면서 본인도 커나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 최근 뭐 신금융으로 유명한 BNPL, Buy Now Pay Later 구조의 그런 금융도 잘해가고 있는 캐시앱으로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유니티와 더불어 제 포트 내 성장이 유망한 녀석이라 볼 수 있습니다. 뭐 용병으로는 미니스탁 포트폴리오 내 관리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용병으로 표현했는데, 삼성전자, LVMH, 알리바바, 리얼티인컴이 있는데, 뭐 삼성전자는 나이도 좀 있고 아직 폼은 살아있지만 최근 경기 평점은 좀 안 좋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LVMH는 아주 고급스러운 녀석인데 그래서 다루기가 쉽지 않지만 꾸준히 훈련에 참여하는 그런 녀석. 뭐 알리바바는 팀 내 문제야. 뭐 예전에는 미친 경기력을 보여줘서 영입을 막상 했는데 현재는 부상 중이다. 아주 안 좋죠. 뭐 끝 갈 데 없이 지하실 이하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리얼티인컴 얘는 뭐 딱히 큰 문제 없이 무탈하게 어느 자리에 내놔도 꾸준함을 보여주는 듬직한 녀석인데, 하지만 뭐 엄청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역시나 뭐 맨유를 생각해보면 박지성 형님 뛸 때에 존 오셔 같이 뭐 키퍼까지 했었죠. 수비수도 하다가 미드필더도 하다가 그랬던 느낌인데, 어쨌든 큰 경기력을 보여주진 않지만 무탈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포트폴리오 종목이 11개가 넘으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축구 포지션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의미 있는 시간일 수 있고, 이렇게 구조화를 해놓으면 내가 내 포트를 생각할 때 생각보다 정리가 좀 잘 되고 생각이 잘 납니다. 그런 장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 여기 에너지 드링크 필요, 엔비디아, 유니티, 포드라고 적어놓은 건 실제 뭐 유망한 종목이라 생각이 들지만 투자를 많이 못한 종목이에요. 유니티, 엔비디아, 포드를 좀 더 평균 비중이 8.3%인데 지금 많이 투자를 많이 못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담아라 라는 측면에서 에너지 드링크 필요라고 <laughs> 적어놨습니다. 재밌죠? 네. 재밌더라고요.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